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안녕하세요. 시술 알려드리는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진피성 색소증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 가지는 오타모반이고요. 나머지 한 가지는 오타양 모반입니다. 선천 모반에 속하고요. 편측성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주근깨나 일광흑자, 잡티의 경우는 주로 멜라닌 색소가 표피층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러운 갈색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오타모반의 경우에는요, 색소의 깊이가 진피층에 아주 깊숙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위치적 특성 때문에 피부의 단백질이나 여러 가지 수분과 같은 구조물을 통과하면서 빛이 산란되고 우리 피부 표층에 드러날 때는 푸른색이나 청회색, 청갈색 등의 다양한 색상을 띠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3차 신경 분지에 따라서 분포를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태어난 직후나 청소년기에는 명확하지 않다가 여성 호르몬 등 호르몬 레벨의 변화가 급격히 일어나는 청소년기나 임신, 출산을 겪는 경우 또는 신체에 심각한 중병을 앓아서 스트레스 호르몬 등에 노출되는 경우 급격히 악화되면서 눈에 띄게 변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타모반과 같이 진피성 색소증인데 또 후천성으로 발생하면서 생각보다 흔한 색소증이 있습니다. 바로 후천성, 양측성, 오타양 모반입니다. 축약하여서 에브넘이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오타모반과는 달리 양측성으로 발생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눈가 광대 부위 또는 콧망울 아니면은 이 헤어라인 쪽에 발생을 하는데 주로 20, 30대 이후에 발생하는 게 특징적이고요. 여성분들에게서 조금 더 잘 발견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타모반과 마찬가지로 깊숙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청색이나 회색, 회갈색 등 다양한 색깔을 띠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하지만 오타모반과 같이 정말 시퍼렇게 심한 정도로 나타나는 경우는 정말 희귀하고요. 보통은 그거보다는 좀 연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잡티에 가려져 있는 경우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으시는 경우도 있고, 비슷한 양상으로 발생하는 색소성 경향성인 기미와 오인되기도 합니다. 사실 치료적인 근본적인 원리는 매우 비슷합니다. 멜라닌 세포의 위치가 주로 표피와 진피 경계 부위에 원래 있어야 할 곳에 정상적으로 위치해 있지 않고 그것보다 조금 더 깊은 위치인 진피층에 잘못 위치해 있다는 것이 공통점인데요. 피부 표층에서부터 진피성 색소가 위치한 진피층까지 모두 딱지로 만들어서 괴사시켜서 제거한다면 그 색소가 빨리 제거는 될 수 있겠으나 피부의 중요한 구조물도 함께 손상을 받기 때문에 색소와 내 피부가 함께 없어지는 끔찍한 결과가 발생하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진피층에 위치하고 있는 불필요한 오타모반 세포와 오타양 모반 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위축시켜서 주변 세포의 손상은 최소화한 타겟 포커싱 치료를 짧게는 2주에서 4주 간격, 길게는 3개월에 한 번 정도 적정 간격을 두고 6개월에서 1년 반 이상 장기간을 두고 치료적 접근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타양 모반의 경우에는 눈꺼풀까지 침범을 하고 있는 경우는 매우 드물기는 합니다. 그런데 오타모반의 경우에는 눈꺼풀 주변부까지 침범을 심하게 하고 있는 경우도 꽤나 빈번하기 때문에 안구가 치료 과정에서 손상을 받거나 불의의 사고가 발생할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눈꺼풀과 안구 사이에 빛의 투과를 막아줄 수 있는 컨택트 렌즈형 아이 쉴드를 이제 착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간혹 이런 점들을 설명을 드리면 눈 안에 착용하는 것이 두려워서 착용하지 않고 시술받는 것은 안 되는지 궁금해하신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에 그러한 보호장구를 착용을 하지 않고 눈꺼풀 위에 레이저 빛을 조사를 한다면 눈꺼풀 피부는 굉장히 그 두께가 얇기 때문에 레이저 빛이 우리 안구의 주요 구조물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 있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오타모반 치료나 이제 색소 치료를 할 때는 안구 인접 부위에 색소가 존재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런 아이 쉴드를 착용 후에 안전하게 시술 받으실 수 있는 의원을 찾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색소증들 같은 경우에는 공통적으로 아주 드물게 악성 이제 변화를 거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징후가 보인다면 질병이나 치료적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겠지만요. 그렇지 않다면 역시나 개인적으로 얼마나 신경이 쓰이시는지, 제거를 희망하시는지 여부에 따라서 치료적 접근을 결정하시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오늘은 진피성 색소증 중에 대표적인 두 가지 오타모반과 에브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색소 치료가 좀 어떤 느낌이냐면 된장찌개 같은 느낌이긴 해요. 된장찌개 전문점을 보신 적이 별로 없죠. 막상 전국적으로 생각나시는 데가 없잖아요. 되게 유명한 있어요?
한 군데가 있긴 하지만.
제가 몰랐나 봐요. 저 가고 싶어요. 된장찌개 좋아하거든요. 있어요.